안녕하세요. 부동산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입니다. 복대동 중에서도 산업단지와 한국폴리텍대학교와 인접을 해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이 보시는 이 어마어마한 청주 산업단지 임대수요 최전방 구역에 위치합니다. 청주의 여러 대기업 생산공장을 필두로 엄청나게 많은 근로자들이 상주를 하는데요. 그중 산업단지와 가장 가까운 곳이 바로 이쪽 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주택입니다. 작지만 구성은 알차게 준비된 신축 상가주택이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합니다. 대지 사십팔 점 팔 평에 연면적 구십칠 점 칠 평, 확장 면적을 더하게 된다면 약 삼십 평 정도가 더 플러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에 준공된 따끈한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자, 현장 모습입니다. 대지가 작은 소형 상가주택인데도 작은 고추가 맵다고 했나요? 북동 코너를 끼고 일조권 사선 제한 없이 깔끔하게 건축되어 체급 대비 웅장해 보입니다. 건물 구성 알아봐야겠죠? 일 층에 상가 하나와 자주식 주차장 여섯 대, 이 층 원룸 두 개, 투베이 하나, 삼 층도 원룸 두 개, 투베이 하나, 사 층 단독 주인세대, 그리고 넓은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 포함 일곱 가구이기 때문에 유지관리 부분에서도 수월하겠죠. 그렇다고 월세 수익이 모자란 것도 아닙니다. 현재 월 임대료 오백이십만 원까지 발생 가능한 주택이고, 뭐 전체 월세 전환 시에는 더 높은 월세 수입이 가능하겠죠. 자, 그럼 일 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층 상가 모습이고요. 어, 자주식으로, 어, 여섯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일 층 상가 공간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일 층 상가 내부 공간이고요. 어, 약 육 점 삼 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어, 정사각형 구조로 빠져있고 상가 공간이 다소 작긴 하지만 오늘 주택의 입지라면 최근 유행하는 뭐 일 인 샵이나 개인 소형 사무실 등 전략적으로 접근 가능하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가 옆쪽으로 있는, 어, 주차 공간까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경사로를 따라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승강기는 바닥에 전자 블럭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요거는 이제 장애인용 승강기가 되겠죠. 자, 승강기 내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티케이이 승강기로 십삼 인승이 들어가 있습니다.
승강기 나와서 옆쪽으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의 씨씨티비 화면이 확인이 되고요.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원룸 두 개, 그리고 투베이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이름이 다 써 있습니다. 보일러실, 그리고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좌측이 투베이스, 그리고 일, 이 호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삼 층 복도 모습이고요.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성으로 원룸 두 개, 그리고 투베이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부터 샘플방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원룸 샘플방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면 신발장 옆으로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확인이 되고요. 자, 들어오면 한쪽 면으로 이렇게 일자형 주방, 그리고 그 옆으로 거울형 키 큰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생각보다 사이즈가, 원룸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이 정도면. 천장으로 실링팬, 그리고 벽면으로는 에어컨이 장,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삼 단짜리 한샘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자, 창에 블라인드 달려있고 옵션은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 티비, 세탁기, 에어컨, 전자레인지, 그리고 건조기 기능이 포함된 세탁기입니다. 화장실도 한번 볼게요. 화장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변기, 세면대 뭐 있을 거 다 있고 강화유리로 파티션 설치해 두셨습니다. 자, 나와서 투베이스도 샘플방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투베이스가 지금 모두 전호실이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따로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사 층 주인세대 현관문 바로 앞에 왔습니다. 승강기 내리면 바로 주인세대 현관문이 확인이 되고요. 푸시풀 형태의 전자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바로 빠르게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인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오면은 층고가 우선 굉장히 높아서 이게 지금 크기가 다소 좀 대지 평수가 작은 소형 상가주택이잖아요. 근데 작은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신발장 공간 보여드리고 옆쪽으로는 한샘 제품으로 신발장이 여유 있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자, 바로 내부로 들어가면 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렇게 주방, 그 옆으로는 거실 모습이고요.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주인 세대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마지막에 확인을 해 보도록 하고요. 공용 욕실, 그리고 방 하나. 자, 여기도 여기 이제 부부룸이 되겠습니다. 어, 바로 보이는 주방 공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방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조명 밑으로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은 무릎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오븐 렌지, 여기 이제 밥솥 공간이 되겠죠. 식기세척기도 있고, 어, 샤워볼 크기도 굉장히 크죠. 삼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인 줄 알았는데 인덕션이 아니라, 어, 이 구는 인덕션이고, 그리고 일 구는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위로 천장에 이렇게 후드 달려 있고요. 이쪽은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해 두셨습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에 위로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을 해주셨고, 그래도 여기 지금 거실 공간이 일단 대지 평수가 작기 때문에 크지는 않습니다만, 어, 이런 구조 설계나 그리고 창도 굉장히 크게 널찍하게 해주셔서 체급 대비 넓어 보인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트월 공간이고요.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용도실이 의외로, 의외로 큽니다. 자, 다용도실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을 줄 수 있게끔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군데군데 보시면은 멀바우 원목을 포인트로 넣어주신 모습이 확인이 되고요. 공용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은 강화유리 파티션, 그리고 레인 샤워기. 자, 그리고 위에는 힘펠 공기 순환기, 공기 청정을 도와주는 이제 순환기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도 방마다 전부 다 실링팬이 달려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자, 한쪽 면으로는 붙박이장이 이런 수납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들어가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이렇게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부부룸 공간 들어가겠습니다. 부부룸 공간은 여기 지금 이제 부부룸 욕실이 되겠죠. 안방 욕실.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쪽 면에는 한샘 붙박이장, 천장으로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 옆으로는 이렇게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룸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과 동일해요. 힘펠 공기청정기, 공기순환기라고 하겠습니다. 공기순환기. 자, 그리고 뭐 변기 세면대, 거울형 수납장, 레인 샤워기까지. 자, 나와서 바로 옥탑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탑 공간은 이렇게 멀바우 목재로 튼튼하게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자, 오 층 옥탑 공간 올라왔고요. 자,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옥탑 공간 우선은 층고가 높, 높기 때문에 예, 복층 특유의 답답함도 전혀 없고요. 여기 옥상 오 층 옥탑에도 하츠사의 이 구 하이라이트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냉장, 저기 냉장고가 아니라 에어컨이, 벽걸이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자, 복층 공간 상당히 여유 넓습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여기 밖에. 자, 옥상 공간 이렇게 나오면은 어우, 지금 여기 옥상 난간이라고 하죠. 파라펫이 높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조금은 프라이빗하게 옥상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옥상 방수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다시 거실로 내려가서 제일 중요한 수익률표 분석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내려왔습니다. 아, 굉장히 예쁘죠? 오늘 주택. 수익률표 살펴볼게요. 매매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삼억 육천만 원, 보증금이 일억 팔천오백만 원, 월세는 오백이십만 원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인수 금액은 육억 오백만 원, 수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청주에 신축되는 상가주택들이, 어, 이십억부터 시작해서 삼십억을 넘어가니까 신축을 찾으시는 분들이 부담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주택은 앞선 주택들보다는 그래도 부담 없이 접근하실 수 있고, 특히 작지만 알차게 구성이 됐기 때문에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상당히 수월할 겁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